부동산 정보를 압축하여 빠르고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그린부동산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부동산은 태안읍 남산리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합니다. 지목은 전이나 농사를 하지 않아서 사진상으로는 임야처럼 보입니다. 지금 보는 것처럼 시골 토지치고는 잘생긴 토지인데 개략적으로 가로 41m, 세로 75m로 정사각형 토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태안군청 간 의거리는 약 1km 정도 떨어져 있으며 시내 중심권인 태안동문주공 아파트와는 2km 정도, 터미널까지는 1.5km로 시내와는 접근성이 매우 좋으면서도 예전 가격에 대비하여 평당 10만원 정도 저렴하게 매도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매도 토지 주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토지 사용은 대부분 주택이나 창고부지, 어린이집 가든 이런 정도의 활용도로 쓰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간단하게 매도 토지의 기본적인 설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는 태안군 태안읍 남산리 토지이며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내 자연녹지이며 지목은 전이 되겠습니다. 면적은 2740제곱미터, 약 828평이고 평당 매도 가격은 인근 사례 거래가격에서 상중하 중에 최하가격 25만원으로 하여 전체 거래가격은 2억 700만원에 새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매도 토지와 도로와의 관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토지와 도로는 3m 콘크리트 도로와 접했으며 가운데에 보면은 상수도 라인이 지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매도 대상 토지 지상 위에서 찍은 영상으로 주변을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100m 뒤쪽으로는 서산 태안간 4차선 도로가 있으며 좌측에는 태안군청, 전면에는 태안시내버스터미널과 주공아파트와 서부발전소 사택이 보여서 시내와의 좋은 접근성을 볼 수 있습니다.
시내권이면서도 조용한 주택을 신축하려고 하시는 분이거나 투자로 사놓으실 분, 기타 다양한 용도로 쓰일 수 있는 토지로 도로와 교통편에 그리고 접근성이 우수한 토지이고 충남 태안은 2020년 인기 있는 최고의 귀어도시가 되어 최고 많은 인구가 유입된 장래가 촉망되는 도시입니다. 보령과 원산도 그리고 고남과 연결된 연육교에 이어 만대 대산간 교량 연결이 확정되어 다시 한번 비약하는 태안군이 될 것이며 앞으로 충분한 지가상승 여력을 갖춘 태안군에 투자 거주하신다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고객과의 약속을 잘 지키는 중개사가 되고자 초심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